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추석 한가위 전에 여기 충장 우체국에 와봤습니다. 여기 내년에 이제 올해 제17회 충장축제가 이어지기로 했었는데요. 내년으로 미뤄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충장축제는 올해 17번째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요. 여기서 충장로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우다방이라고 하는 여기 충장로 우체국입니다. 여기 한번 우체국을 한번 봐보세요. 이쪽이 충장 우체국이 여기 우다방이라고 해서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여기서 5.18 여기 항쟁도 일어났었고요. 이쪽에서 이쪽이 충장로 1가고요. 이쪽 충장로 우체국을 중심으로 해서 저쪽이 충장로 2가, 3가 뭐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명절임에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북적북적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동해 보실까요? 이쪽이 충장로 우체국 앞에만 이렇게 살려놓고 옆에는 다른 걸로 이렇게 내주어 있네요. 추석 한가위 때 광주를 못 오시는 분이 많잖아요. 이쪽에 충장로를 또 보고 싶을 텐데 못 오시는 분이 많아서 여기가 충장로, 여기가 3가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이쪽이 광주극장도 가고 백화점도 가고 이쪽이 또 금남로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에 ACC 디자인 호텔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쪽에서 갤러리도 있어서 기획 초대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회
ACC 호텔에 디자인 기획 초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친구 신선화백게 있네요.
바로 캐주얼 이렇게 반 짧은 거 이렇게. 내 그게 안 어울려.
ACC 디자인 호텔에서 전시도 하고 그림 판매도 하고요.
안내도 해주고 숙박 맛 지도도 있고 그러네요. 네. 이쪽이 금남로이고요. 저기 보이는 곳이 저 끝에가 옛 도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금남로 2가고요. 이쪽에 예전에 카톨릭 센터가 5.18 민주화 운동 기록관으로 이렇게 재탄생했습니다. 여기가 금남로 3가고요. 저쪽에 4가 5가 이렇게 쭉 있고요. 이쪽이 금융의 거리였었죠. SC 제1은행이 있고 이쪽이 충장로 들어가는 입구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금남 지하상가가 형성이 돼 있어요. 지하도로 해서 저쪽에 NH투자증권이 제가 예전에 20년 근무했던 LG증권이 이렇게 NH투자증권으로 바꿔졌습니다. 지하도 상가를 내려가는 지하도고 상가를 금남 지하상가가 저기 도청에서부터 이렇게 쭉 금남로 지하에가 이렇게 상가가 이렇게 쭉 형성되어 있습니다.